이미지 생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연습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미지 생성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Positive prompt 안에 프롬프트를 입력합니다. 복사해 와서 입력을 하고 negative prompt 안에 프롬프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력하고 Generate를 클릭합니다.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생성된 것은 Save를 클릭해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SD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